자, 어떤 곡선이 하나 있는데 아직 뭐 요게 어떻게 생겼는지 아직은 모르죠. 그냥 대충 그려놓고 기울기가 칠인 직선. 자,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지금 접한다라고 했어요. 그럼 또 접선 문제니까 가장 중요한 건 요 접점의 좌표란 말이야. 근데 접점의 좌표를 뭔지 모르죠. 그래서 어, A는 지금 여기 있네요. 그럼 다른 문자 t, 에프티. 아, 여기서 에프티는 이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잡아주면 된 거야. 그림도 일단 그려놓고 눈으로 보면서. 자, 그러면 요 점에서, 자, x좌표가 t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요거 미분하고 나서 요 t 대입한 거란 말이야. 알겠죠? 접선의 기울기는. 자, 미분하고 t 대입하면 뭐가 돼? 육 t제곱 플러스 a가 돼. 그지? 이해되지? 얘가 접선의 기울기인데 지금 접선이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요 접선의 기울기는 칠 돼야 되겠지. 됐어요? 어. 그리고, 그리고 요 접선도 요 점을 지나죠. 그죠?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에다 대입을 하면 y는 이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 되고 오른쪽은 칠 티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이해됐죠? 여기까지 됐지? 그래서 방정식 두 개 나왔고 a랑 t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연립하면 되거든요. 그죠? 근데 여기는 그냥 a고 여기는 에이티잖아. 그지? 그래서 요 양변에다 t 곱해주면 육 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는 칠 티다라는 거야. 그지? 이해돼? 그럼 에이티는 요것만 이항시키면 뭐랑 같다? 에이티는 마이너스 육 티 제곱에 육 티 세제곱에 플러스 칠 티와 같다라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칠 티 없어지네요. 없어지고 이렇게 해서 어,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인데 요 일만 이항시키면 얘가 마이너스 사라는 거지. 그럼 t의 삼승은 일이다. 그러면 실수 t는 그냥 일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야. 이해돼? 자, t가 일이면 여기다 일 대입하면 되죠? 그럼 a도 일 나온다. 그지? a도 일이다. 그래서 a값 구했다라는 거야. 할만해? 가연이 할만해? 음. 자, 집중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. 어렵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다. 자, 이거 하나.